반갑습니다. 한국태권도 연구소장 최종규입니다. 어, 이번 호에서는 관장에서 사범으로의 가치 전환을 꿈꾸다 라는 주제로 우리 사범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특히 이번 호는 좀 잘 들어주시고요. 다음 호에 또 좀 더 세세하게 파트 투로 만나볼 예정, 어, 예정입니다. 혹시 우리 관장님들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실까요? 부모님께서 어, 사범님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를 드렸는데 관장님들 마음속에는 어, 이거 나 사범 아닌데, 나 관장인데 라고 하면서 마음이 좀 불편하신 적 아마도 한 번쯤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관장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좀 서치를 좀 하다가요, 태권도 여러 매체에서 관장의 용어를 좀 바꾸자라는 이야기를 하는 매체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그 매체들의 이야기와 저의 이야기는 오늘 결을 같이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어, 이제부터 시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장이라는 이미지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태권도의 가장 높은 사람이라는 뜻이 포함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관장의 한자의 뜻을 좀 풀어보면 어떤 기관의 우두머리를 뜻하는 것이 관장입니다. 즉 어떤 기관의 감독자, 어떤 기관의 경영자라는 뜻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어, 반면에 보통 관장 밑에서 이제 일하시는 사범님들의 뜻은 스승이 될 만한 모범을 보이는 사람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관장과 사범의 두 뜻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그 도장의 뜻은 무엇일까요? 도장의 뜻은요, 그 도, 이치, 오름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장소, 마당 장자를 쓰거든요. 근데 도를 가리키는 곳에서 관장이라는 단어가 어울릴까요? 사범이라는 단어가 어울릴까요? 저는 당연히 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감독자가, 어떻게 경영자가 도를 가리킬 수가 있겠습니까? 먼저 이 예를 한번 드려드렸고요. 자, 운동 종목 중에 스승 사자가 들어가는 운동 종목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농구, 축구, 배구, 야구 등도 감독, 코치가 있죠. 스승 사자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태권도는 스승 사자가 들어가는 사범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축구, 야구, 농구, 배구는요, 선수가 있지만 우리 태권도에는 수련생이 있습니다. 그 수련생의 뜻은 어떤 인격이나 기술이나 학문 따위를 갈고 닦는 사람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그 수련생들을 가르치는 사람은 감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떤 인격을 닦는데 스승이 닦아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실에서는 관장이라고 불릴 수밖에 없을 이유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도장에서 경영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아이들이 많이 와서 그 다음에 입회비를 많이 내고 그래서 도장이 돌아가게끔 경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관장이라 불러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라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육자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구월 초에 세미나가 있을 때 야누스 코르착의 이야기를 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때 야누스 코르착이 이야, 이렇게 이야기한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네요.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가스실로 아이들을 향해 갔을 때 야누스 코르착이 나올 수 있었음에도, 사실은 빠져나올 수 있었음에도 아이들과 함께 그 가스실로 가는 기차를 탄 이유가 지금도 제 가슴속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 답을 한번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우리 아이들이 기차를 처음 타서 무서워할 때 누군가는 그 손을 잡아줘야 되지 않겠냐라는 그 얀스 코르착의 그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사범이 되어야 할지 관장이 되어야 할지 다시 고민하는 우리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렇게 제안하겠습니다. 우리가 관장이라 불리는 것을 즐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범이라고 불리는 것을 더 자랑스러워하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달에 관장에서 사범으로의 가치 전환을 꿈꾸다 파트 투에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